임마누엘 성도들의 삶을 붙드는 오늘의 말씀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모압 땅에 있는 이스라엘 민족과 언약을 갱신하는 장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에서 모세는 언약의 대상을 우리와 함께 있는 자뿐만 아니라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한 자까지 포함시키고 있습니다. 모세가 말하는 함께 있는 자는 이스라엘 민족의 지도자들을 비롯해 모든 남자들과 또 유아들, 아내들, 그리고 객과 종들까지 이스라엘 장막에 거하는 모든 사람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당시에 아이들과 여자들은 가정에서나 사회에서 인정을 받지 못했고 심하게는 물건 취급을 받는 시대였던 것을 생각해 본다면 하나님께서 언약을 갱신하실 때 아이들과 여자들과 객과 종들까지 포함시켰다는 것은 우리에게 위로와 큰 은혜가 됩니다. 하나님은 사회에서 인정받지 못하는 모습을 보고 언약 백성에 대해 제한을 두지 않으셨습니다. 사람들은 하찮게 여기고 소외시킬지 몰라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민족의 장막 아래에 있으면 누구나 누릴 수 있도록 구원의 은혜와 언약에 참여하도록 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에게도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새 언약을 우리에게 주시고 사회의 지위나 인종이나 학벌이나 빈부, 남녀노소 구분 없이 차별 없이 누구든지 예수님의 십자가의 복음을 믿기만 하면 구원을 허락하십니다. 그리고 또 모세는 함께 있지 아니한 자들을 염두에 두고 있는데 이들은 이스라엘 민족의 후손들을 의미하는 뜻입니다. 하나님과의 언약이 앞으로 태어날 이스라엘 민족의 후손들에게까지 하나님의 언약이 적용이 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한 가지 기억해야 하는 것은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께 특별한 은혜로 선택을 받은 선민이었지만 그러나 그것만으로 구원이 보장된 것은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고 의심하여 불순종하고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따를 때에는 그들도 하나님으로부터 버림을 받아야 했고 저주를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반면에 비록 이방인일지라도 그가 진실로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기만 하면 구원에 이를 수 있음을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구원에 이르는데 다른 조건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만 우리에게 있다면 하나님은 우리를 차별하지 않으시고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다시 언약을 갱신하시는 이유는 먼저 이스라엘 민족을 자기 백성으로 삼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의무를 다해야 한다는 뜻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마땅히 감당해야 할 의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만 예배하는 것, 또 그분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백성들의 당연한 의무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언약을 갱신하신 두 번째 이유는 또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시기 위함입니다. 십삼 절 하반절을 보면 오늘 너를 세워 자기 백성을 삼으시고 그는 친히 네 하나님이 되시려 함이니라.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을 세우시고 그들의 하나님이 되시기를 원하셨습니다. 그의 백성들에게 인정을 받고 싶으신 것입니다. 우리도 누군가에게 인정을 받고 칭찬을 들으면 기분이 좋, 좋아지고 힘이 나지 않습니까? 하나님도 그렇게 그의 백성들에게로부터 하나님으로 인정을 받고 싶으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한다면 다른 어떤 민족과도 비교할 수 없는 복된 민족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본문 십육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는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백성들이 언약을 깨뜨리고 불순종하는 죄를 범하면 받게 될 징벌에 대해 설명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율법을 멸시하며 거듭해서 불순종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때로는 용서하지 않을 뿐 아니라 하나님과 영원한 단절을 선언함으로써 영원히 형벌을 받게도 하십니다. 이것이 심령이 완악한 자에게 선포된 저주이고 형벌, 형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이시기에 비록 죄를 범하였다 할지라도 진정으로 용서를 간구하면 용서하기를 또한 기뻐하고 즐거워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과 언약을 갱신하시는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믿음이나 순종 때문이 아니라 그들 조상들의 믿음과 하나님을 향한 열심을 보시고 조상들과 맺은 약속과 맹세 때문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맺고 그들을 백성으로 삼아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 믿음과 모습으로 살아가느냐에 따라 우리들의 자녀들과 후손에게 선한 영향력을 줄 수도 있고 아니면 완악한 심령에 영향을 줄 수도 있음을 말씀을 통해 보게 됩니다. 이렇게 생각한다면 우리는 우리의 인생을 아무렇게나 살아갈 수 없습니다. 우리의 짧은 인생이 우리 자신의 구원뿐만 아니라 우리의 자녀들과 후손들에게까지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매 순간 인식한다면 우리는 순간순간마다 최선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의 뜻을 따라 살아가기 위해 노력하게 될 것입니다.